금성 최인철 1과 볼게. Welcome to our club으로 소제목으로 시작하고 Hello, I'm 지수. 나는 지수라고 해. I'm a freshman. A freshman이 신입생이야. 1학년. 그래서 a freshman at 대한 High School. 대한학교의 신입생이야. I have been looking forward to joining a club까지 한 묶음으로 읽으면 돼. 근데 그 중에서 be look forward to, look forward to가 뭐뭐 하는 것을 고대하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면 I have been looking forward to. 고대를 한 번만 한 게, 기대한 게 아니라 한 번만 기대한 게 아니라 쭉 기대해 왔어. 그래서 해석상 고대해 왔다, 기대해 왔다라고 해석하는 게 제일 좋아. I have been looking forward to joining a, 이것도 join a club. 이렇게 보통 구로 chunk로 외워두는 게 편하다 그랬잖아. Look forward to 고대하다, join a club 동아리에 가입하다. 그럼 동아리에 가입하는 걸 고대해 왔다. As part of my new school life. 내 새로운 학교 생활의 일환으로, 부분으로라고 하면 돼. 그래서 전체 요 정도 쭉 읽으면서 물론 한 번에 다 보이면 좋지만 좀 힘든 친구들은 요만큼씩 요만큼씩 가주면 되고요. I think that 나는 뭐라고 생각해? 나는 뒤 거 that절이라고 생각할 거야. I think that 난 생각하는데 뭐를? I might be able to 조동사가 두 번 연달아 올 건데 might 할지도 몰라. be able to 할 수 있어. 합쳐서 나는 할 수 있을지도 몰라. Find my aptitude and talents 이거 두 가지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지. 근데 find니까 찾을 수 있을 수도 있어 라는 거야. 다시 찾을 수 있다. 그럴 수도 있다. 그럴지도 몰라. 합치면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나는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나의 aptitude랑 talent를, 나의 적성과 재능을. 근데 뭘 통해서? Through club activity 이런 걸 통해서 말이야. 그래서 동아리 클럽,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나의 적성과 aptitude and talent를 find, might be able to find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라고 생각해. 예나, 즉 누구냐면 이 사람인데 예나 an old student. 그래서 오래된 이 학생이, 오래된 학생 좀 이상하지. 나보다 더 나이가 든 연장자의란 뜻이 있지. 그래서 선배를 말하는 거야. 선배. 선배인 예나가 advice 목적어 to부정사까지가 이렇게 한 눈에 보이면 돼. Advice 목적어 to부정사. 그런데 advice me 나한테 충고를 했어. 두 가지를 충고할 거야. To log on to the school website 하라는 거 하나. And to search for information about school clubs 하라는 거 둘. 두 번째 이렇게 첫 번째랑 두 번째 거 이거 하라고 advice 했대. 조언을 했대. 그럼 합쳐보자. 예나라는 이 선배가 있는데 이 선배 누나가 나에게 조언을 했어. 첫 번째 뭐 하라고? Log on 하라고. 로그인, 우리말로는 로그인이지. 그러니까 들어가서 홈페이지 안으로 log on to 영어로는 log on 하는 건데 to 어디에. 그래서 웹사이트, 학교 웹사이트에 들어가라고 충고를 했어. 두 번째 뭐 하라고 충고했다고? Search for 찾으라고. Information 정보를 찾으라고. 뭐에 대한 거야? School club에 대한. School club 그러니까 학교 동아리에 대한 정보를 찾으라고 조언을 한 거야. I found some interesting information.
Some interesting information이니까 몇몇 흥미로운 정보를 찾은 거야. 나는 찾았어. 몇몇 개의 흥미로운 정보를 찾았어. About various club. 다양한 클럽. 다양한 클럽 동아리에 다양한 동아리에 관한 정보를 찾았어. On the school website. 뭐에 대한 거야? School website. 그치? 학교 홈페이지에서네, 여기서는. 학교 홈페이지에서. 이게 있잖아. On the internet 같은 거 있지. 그래서 웹상에서. On the school website. 웹상에서 홈페이지에, 학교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클럽에 대한 정보. 근데 재미있는, 몇 가지 재미있는 정보. 요렇게 좀 넓게 가면 요만큼씩 찾았다. No limits. 근데 limit가 없대. 아, 이거 그 동아리가 총 4개가 나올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서론이었어. 서론 좀 짧으니까 좀 한 번에 갈게. No limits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 내려가면 요 Wings and Motors라는 동아리가 있고 From Scratch라는 동아리가 세 번째 나와요. 그리고 밑에 쭉 내려가면 마지막 결론인가요? 아, 4개 나오네. 예시가 4개 나와. Little Helpers 이런 식으로 네 가지 동아리 설명이 나올 거고 맨 마지막에는 결론이 나오겠지. 쭉 올라가서 다시 한번 볼게. 아, 좀 따로따로 볼까? 여기까지 서론 부분이었어.